천재들만이 가졌던 그들 특유의 인풋 혁명에 관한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. 당신이 먹었던 것들이 곧 당신의 몸이다. 쓰레기를 먹으면 쓰레기 몸이 되고 양질의 음식을 먹으면 양질의 신체를 갖게 된다는 경구죠. 당신이 읽고 보고 또 들은 모든 것들이 곧 당신의 뇌다. 쓰레기를 인풋하면 쓰레기 뇌가 만들어지고 비범한 인지 자원들을 인풋하면 비범한 뇌, 즉 천재의 뇌가 된다. 안녕하세요. 리터러시 교육 채널 언어의 정원의 대표 이동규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이십오 년도 이월 우리 뇌과학 공부법 대학의 공부법 그리고 자기개발법에 관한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천재들의 특징은 creativity, 즉 창의성이죠. 자, 그럼 이 창의성은 대체 어떻게 발휘되는 걸까요? 일단 당연한 건 이 창의성은 분명 우리 뇌에서 비롯된다는 점이죠. 그럼 그 다음 질문은 이겁니다. 우리 뇌 안에선 대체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에 이 창의성이 촉발되는 건지, 또 우리 뇌 안에서 대체 어떠한 조건들이 충족될 때 이 창의성이란 것이 야기될 수 있는지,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바로 천재들은 창의적이다는 결과론적인 명제보다 더 중요한 선결 과제인 셈이죠. 시중엔 수많은 천재론들이 있죠. 하지만 이런 천재론들은 대개 둘 중 하나입니다. 일단 첫 번째 유형은 이거죠. 이 천재들의 뇌를 뜯어보니까 이런 이런 부위들이 발달해 있더라 하는 뇌 해부학적인 관점이죠. 자, 두 번째 유형은 이겁니다. 천재들의 성장 과정이라든가 생활 환경, 일상 습관 같은 것들을 살펴보니 이런 이런 특징들이 있더라 하는 일종의 문화학적인 관점이죠. 하지만 이 두 관점 모두 문제가 있죠. 일단 해부학적 관점은 지나치게 결과론적이에요. 천재들의 뇌를 뜯어보니 이런저런 부위가 발달해 있더라. 그래서 뭐 어쩌란 겁니까? 이 해부학적 설명엔 이 같은 뇌 부위를 발달시키는 과정에서 천재들은 구체적으로 뭘 읽었고 뭘 봤고 뭘 주로 들었는지 디테일한 학습 과정은 완전히 생략됐죠. 문화학적 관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천재들의 성장 과정, 생활 환경, 일상 습관 같은 것들을 덮어보니 왠지 이런 백그라운드가 천재를 만든 것 같다 하는 추상적인 담론들에 불과하죠. 우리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건 이런 결과론적이거나 뭐 추상적인 담론들이 아니라 천재들이 매일매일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 속에서 그들의 뇌에 과연 뭘 먹였냐 하는 거죠. 한마디로 그들이 읽고 보고 들은 디테일한 인지자원들, 즉 인지적인 식량들이 무엇이었고 그들은 그걸 어떠한 학습 과정으로 소화했는지 구체적인 학습 메커니즘을 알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. 결과론적인 뇌해부 또는 뜬구름 잡기식 생활사 분석이 아니라요. 자, 그래서 이번 달 우리 뇌과학 공부법 대학에선 천재들은 주로 인지적으로 무엇을 섭취했는지, 그리고 그들은 이 인지자원을 어떤 식으로 소화시켰는지 천재들만이 가졌던 그들 특유의 인풋 혁명에 관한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.
이런 말이 있죠. 당신이 먹었던 것들이 곧 당신의 몸이다. 쓰레기를 먹으면 쓰레기 몸이 되고 양질의 음식을 먹으면 양질의 신체를 갖게 된다는 경구죠. 여러분들이 이 삼월 이일에 진행될 이번 달 제 브레인 코드 강의를 들으시면 아마도 이 aphorism이 살짝 변주되는 느낌을 받을 겁니다. 당신이 읽고 보고 또 들은 모든 것들이 곧 당신의 뇌다. 쓰레기를 인풋하면 쓰레기 뇌가 만들어지고 비범한 인지 자원들을 인풋하면 비범한 뇌, 즉 천재의 뇌가 된다. 이렇게요. 자, 더 자세한 얘기는 삼월 이일 해설 강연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지적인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